안녕하십니까. 부산의 캠핑카 여행 부부입니다. 오늘은 인천 아라폭포에 도착했습니다. 아따, 열대야에서 많이 덥네요. 주차장, 입장료 모든 것이 무료입니다.
그 밑에 안 쉬다 보고 그런 뭐 아무 상관없다. 응?
아라폭포 원형 전망대 밑판이 유리판이라 가지고 저희 집사람이 겁이 나서 걸음을 제대로 못 걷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밑을 보지 말고 앞으로만 걸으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밑에 의시가면 걸음을 못 걷고.
원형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아따 경치가 끝내줍니다.
이 인공폭포라네.
그죠?
우와, 이거도 있네.
그러니까 이쪽에 폭포를 다 보려면 저기 가면 다 볼 수 이거지.
근데 저쪽에 앉아 계시는 분 있네. 어? 저쪽 앉아 계시는 분 있네.
누가 앉아 있는데?
저기.
밑에.
어.
어.
계양산 협곡 상부폭이 40m, 하부폭이 150m, 높이가 45m, 저수량이 800톤, 펌프 4대 가동해가지고 이렇게 인공폭포를 만들었다고 하네요. 한국에 이렇게 좋은 폭포가 있는 줄 여러분 아셨습니까? 인공폭포요. 저는 이곳에서 반했습니다. 와따, 인공폭포 너무 멋지지 않나요? 춘천을 지나서 과천, 과천을 지나서 철원, 포천 여행을 마치고 지금 인천으로 왔습니다. 아라폭포, 아따, 이곳에서는 너무 좋네요. 8월 5일날 집 나와서 나오자마자 열대야 돼가지고 낮 기온이 34도에서 37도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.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이곳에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하지 않습니까?
폐지구의 인생은 극과 극을 달립니다. 저 위에는 주차장에서는 푹푹 찝니다. 이곳에서는 폭포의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면서 만보 걷기 운동하는데, 이렇게 걷다가 보면은 2만보도 거뜬합니다.
너? 같이 갈까?
캠핑카 에어컨은 풀 가동합니다. 극한 캠핑카 에어컨 테스트 하는 중입니다. 주변의 사람들은 캠핑카 끌고 와서 에어컨 끄고 그늘에 가 있는데, 저는 차를 햇빛에 갖다 놓고 햇빛 태양광으로 충전시키면서 에어컨을 갖다가 27도 맞춰놔면 캠핑카가 작아서 충분히 충전됩니다. 아따, 이곳의 인천분들 정말 복 받았습니다. 뭐 폭포 시원합니다. 그죠? 캠핑카 에어컨을 계속 트니까 전기가 많이 들어가는 관계로 저희들은 그 인버터 키 가지고 식사 안 합니다. 전기가 제일 많이 잡아먹는 것이 인버터 키서 뭐십니까? 밥도 쓴다든지 그 요리를 한다든지 할 때 전기가 많이 들어갑니다. 그냥 에어컨 27도만 켜놔면 하루에 쭉 틀어놔도 그 18에서 20 정도 전기가 소모됩니다. 저 캠핑카는 인산철이 960이고 태양광이 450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인산철 양이 작으니까 그 금방 저 옆에 사람들은 보니까 캠핑카가 대부분 저 인산철이 500, 600이더라고요. 저는 저 960입니다. 그러니까 옆에 있는 캠핑카들하고 잽이 안 되죠. 그 옆에 있는 캠핑카들은 끄고 그 나무 그늘에 있는데, 저는 5천만원 들어가도 캠핑카 그냥 에어컨 켜놨는데 들어가서 그냥 쉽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래가지고 왜 장기 여행 다니고 괜찮습니까? 그럼 자기들은 건데 나중에 보니까 낮에는 전기가 안 빠집니다. 거의 태양열에 이래가지고 100% 완충대가 있습니다.
밤이면 전기가 빠지는데 한 20 이상 빠집니다.
이걸 다 볼라가면 위에 끝까지 다 볼라가면 건너가야 되겠다. 저 위에 끝까지 볼라가면 건너가야 돼. 위에 게 안 보이는데.
다 안 보이네.
안 보인다, 위에 게.
아, 그러면 기다려. 이렇게 보인다, 여기가.
저 위에 안 보인다.
저 위에 건 안 보이네, 그게. 여기가 좀 더 길다고.
저 위에 거 볼라가면 그 사람 말 맞다라 건너가야 된다.
이 더운 날씨에 햇빛이 쨍쨍 찌는 양다리 갖다 놨습니다. 그래야 충전이 되지요. 제일 문제가 물인데 이래 돌아다니고 나면 캠핑카에 가서 샤워를 합니다. 그 샤워를 하면 저는 식당에 들어갈 때 식당 바깥에 수도꼭지가 있는가 호스가 달리가 있는가 보고 들어갑니다. 저 차 지금 호스 안 싣고 다니거든요. 호스를 싣고 와야 되는데 호스를 안 싣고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물바다를 가면 꼭 호수 있는 데로 가야 됩니다. 들어가서 식사를 하고 계산할 때 그 주인님한테, 그 주인장한테 물 조금 보충해도 되겠습니까? 하면, 아, 저그 집에 밥 먹고 하니까 나중에 저녁에도 밥 먹으러 오세요 하면서 물 충전해 줍니다. 아따, 폭포 소리 시원하다. 여러분들 캠핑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. 전기 제일 많이 먹는 것이 인버터입니다. 나머지는 거의 극히 전기 안 먹습니다. 아따, 저 또 유람선이 저희 부부를 환영해 주네요. 아따, 저렇게 큰 크루즈선이 안에서 바깥을 보고 손 흔들어 주는 분도 계시고, 오늘 인천에 와가지고 볼 거 많이 봅니다. 아마 인천에서도 며칠간 쉬고 서해로 해서 내려가서 부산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장기여행은 저희들이 해외여행을 갈 수 있을까 테스트 해보는데, 조금 무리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물 보충을 하기 위해서 주변 수도꼭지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 집을 찾아 식당에 방문했습니다.
이것에서 산낙지하고 해물 칼국수를 시켰는데 산낙지 힘이 너무 좋습니다. 아따, 이 더운데 낙지 저거는 왜 저렇게 힘 좋노? 부부가 뭐 젓가락에 뗄락해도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. 저 차에 물이 150리터인데 뭐 보통 뭐 샤워하니까 한 40리터에서 그 뭐 아꼈으니까 40리터에서 뭐 한 60리터 부부가 하면 사용합니다. 보통 한 40리터 밥 먹고 나면 뭐 보충하기 때문에 물이 다 빠지고 물을 넣으면 물 보충하는데 오래 걸리지만은 샤워 한 두어 번 하고 막 식사하고 물 보충하면 물 걱정은 없습니다. 전기는 뭐 그래 그 저 에어컨을 갖다가 틀어놔도 그 저는 가정용 에어컨이 되나 가지고 전기가 별로 안 먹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뭐 캠핑 가 보니까 루프에 달리가 있는데 그거는 소리도 시끄럽고 전기도 많이 먹더라고요. 캠핑카 살 때 옳은 거 구입하세요. 저 캠핑카 뭐 그 홍보대사도 아니고 가는 데마다 제 차 보고 어디서 샀노 물어보고 했었는데 차 보여주는 것도 한 번도 보이지 날씨도 더운데 이게 참 할 짓 아닙니다. 오늘도 여행 무사히 재밌게 마칩니다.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